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공시생, 즉 공무원 준비생이 몰카를 촬영하다가 적발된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최근 이제 몰카 범죄가 사회적으로 계속해서 최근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계속 이슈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특히 공시생들이, 이제 공무원 준비생들이 이제 시험 스트레스나 이런 것 때문에 몰래 촬영하다가 적발된 경우 이제 좀 문의가 많이 옵니다. 저 공무원 할 수 있나요? 공무원 시험 준비를 못하는 거 아닌가요? 공무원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간략하게나마 답변을 드리고자 오늘의 주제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예, 우선 들어가기 앞서 몰카 범죄는 어떻게 처벌되고 그 다음에 공무원 임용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몰카 범죄는, 우선 몰카 범죄에 대해서 알아보면, 몰카 범죄는 카메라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 수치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몰카 범죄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여기에 규정되어 있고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엄중한 규정으로 엄중하게 처벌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국가공무원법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2조에 규정된, 여기 정말 다양한, 거의 대부분의 성범죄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규정된 죄를 범하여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지 3년이 지나지 않는 사람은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 처벌 수위도 정확하게 알아야 되지만 무엇보다 요것도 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2조, 대부분의 성범죄가 여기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고, 당연히 몰카범죄도 여기에 포함되겠죠. 죄를 범하여 100만 원 이상입니다. 이상. 그리고 그래서 이제 100만 원 나와도 안 되는 겁니다. 벌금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뒤 3년이 지나지 않는 사람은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없다. 즉 3년이 지나야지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있는 거죠. 그 법률의 규정에 따르면. 따라서 몰카 범죄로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게 되면 공무원으로 임용되기 어려울 수 있어 주의해야 됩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그럼 이제 몰카를 공시생이, 즉 공무원 준비생이 몰카를 촬영하다가 적발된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카를 촬영하다 적발되었다면 실제 몰카를 촬영한 경우랑 그 다음에 억울하게 몰카 혐의를 받는 경우 이 두 가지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실제 몰카를 촬영한 경우에는 혐의를 모두 인정하고 피해자와 최대한 빠르게 합의하는 한편 반성문, 탄원서, 정신과 진료 내역서 이런 다양한 양형 자료를 준비해가지고 수험 준비 중 스트레스로 인해 이제 호기심에 몰카를 촬영했는데 이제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 그 다음에 다양한 그 상담이나 이런 걸 받으면서 그런 자료를 제출하면서 이제 재범 위험성이 없다. 다시는 재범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이런 모습 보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초범이라는 점, 그 다음에 피해자랑 합의를 하였다는 점, 요런 거를 이제 적극적으로 주장하면서 기소유예를 받는 방향으로 사건을 진행해야 됩니다. 기소유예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잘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기소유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검사님이 한번 봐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전과가 생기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0만원 이상의 벌금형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공무원으로 임명될 수는, 그러니까 법률의 규정에 따르면 이제 공무원으로 임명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찰 공무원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사를 받았는지 수사 경력, 수사 자료도 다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억울하게 몰카 혐의를 받고 있다면 배경을 촬영하다가 피해자를 우연히 촬영해야 되었을 뿐이다. 피해자를 촬영할 의도가 없었다. 이렇게 주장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피해자의 특정 신체를 확대하고서 촬영한 사실이 전혀 없다. 전체적인 모습만 촬영되어 있다. 나는 성적 수치심을 느낄 만한 부위를 촬영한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혐의가 없는, 적극적으로 어필해서 혐의 없는, 즉 말 그대로 무혐의, 이런 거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여기에 지금에 나온 그 불송치, 그 다음에 이제 불송치 결정서, 그 다음에 이제 불기소 결정서, 이런 거를 보게 되면, 요거 다 보시면 요거는 이제 억울하게 몰카 혐의 받은 경우에, 보시면 다 혐의 없음 받았던 겁니다. 혐의 없음 받았던 거고, 혐의가 없다. 그 다음에 여기도 혐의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몰카 범죄는 무혐의가 나오기 어려운 거 아닌가요? 무죄가 나오기 어려운 거 아닌가요? 라고 하지만, 그 사진을 찍는 사람의 의도, 그 다음에 이제 사진에 찍힌 피해자의 모습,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고려해 가지고 혐의가 없다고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를 좀 정리를 하자면, 몰카는 당연히 엄연한 성범죄입니다. 이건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몰카범죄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거 좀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몰카범죄를 피해자에게 직접적인 해를 가하지 않는다고 생각할 뿐만 아니라 휴대전화만 있으면 범할 수 있어 정말 별다른 죄의식 없이 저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적발돼서 처벌을 받거나 아니면은 이제 수사에서 말 그대로 수사기관의 연락을 받고 조사를 받으면서 이제 아, 이게 큰 죄가 해당할 수 있구나 이렇게 깨닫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 아셔야 되는 건 명확한 범죄뿐만 아니라 성범죄에 해당한다는 거. 그래서 엄중한 처벌뿐만 아니라 신상정보 등록, 공개고지 등 다양한 보안 처분도 함께 내려지므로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정말 주의해야 되고, 특히 공무원을 준비하고 있는 공시생의 경우에는 자칫 잘못했다가는 꿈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선 첫 번째, 절대 호기심에라도 몰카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되고, 혹여 이제 몰카 범죄를 저질렀다면 아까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혐의를 인정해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몰카 범죄를 저질렀다면 당연히 뭐 혐의를 인정하고 선처를 받고 기소유예를 받는 방향으로 피해자와 합의하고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만 좀 억울하게 몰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말 그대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그 피해자가 촬영된 각도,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의 전체적 모습이 촬영되어 있는지 아니면 특정 신체가 촬영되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따져가지고 법률적으로 이제 합리적인 주장을 해야지 이제 말 그대로 무혐의나 혐의 없음 이런 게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대응하기에 이제 혼자서 대응하는 것에는 좀 제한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님 도움을 받는 게 좋고, 이 경우에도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양한 성범죄 사건 다뤄본, 특히나 이제 뭐 몰카범죄 같은 경우는 몰카범죄를 많이 다뤄본, 그리고 몰카범죄를 다뤄봤을 때 좋은 결과가 나왔던 그런 변호사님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